샬롬! 안녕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은 6월 17일 생명수의 말씀 chant가 나오는 월요일. 친구들, 6월을 영어로 June이라고 하죠. 그 유래를 혹시 아세요? June은 그리스의 여신 주노의 로마명으로 그 유래는 로마 시대로 거슬러 올라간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전후로 지중해 지역의 패권을 장악하고 팍스 로마라 불리는 태평성대를 누렸던 로마 제국은 에베베베. 말이 어렵죠? 쉽게 말해서 로마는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 지금의 미국, 중국과 같은 세계의 중심이 되었던 나라예요. 지금까지도 그때 만들어진 말들을 쓰고 있으니 정말 대단하죠? 오늘 우호쌤과 함께 만나게 될 바울의 얘기는 바울이 바로 그 로마에서 겪었던 일들이랍니다. 기대되죠? 자, 지난주 말씀 chant 기억해요? 빌립보서 3장 14절 말씀이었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이 말씀처럼 하나님이 보여주신 푯대를 향하여 쉬지 않고 달려가는 우리는 주의 어린이 되기를 축복해요.
안녕 친구들, 우호쌤이에요. 바울의 1, 2, 3차 전도여행을 통해 많은 나라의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바울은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으로 들어갔어.
나는 예루살렘을 거쳐 로마로 갈 거란다.
로마요?
로마는 그 당시 세상의 중심이었단다. 오늘은 바울의 전도여행의 마지막 로마에서의 이야기를 들려줄게. 예루살렘에서 돌아온 바울은 곧 붙잡혔어.
저자가 이방인을 성전에 들여 성전을 더럽혔소.
저자를 죽여라! 저자를 죽여! 웬 소란이냐?
응? 웬 로마 병사야? 당시 예루살렘은 로마의 통치하에 있었어.
유대인들의 고발에 바울은 공회에 서게 됐어.
저자가 우리 성전을 더럽혔소.
저자를 죽여라! 저자를 죽여라! 그런 죄에 대해 나는 무죄입니다. 나는 로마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겠습니다.
바울은 로마 시민이었거든.
그렇게 해서 바울은 죄인의 신분으로 로마로 떠나게 된단다.
바울이 불쌍해요.
꼭 그렇지만은 않아. 바울은 죄인의 신분이었지만 로마에서 집을 얻어 자유롭게 지낼 수 있었지.
바울, 말씀 좀 들려주게.
선생님, 이것 좀 드세요.
그래.
바울!
오, 인기 폭발인데.
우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찾아가네.
우리도 바울을 만나러 Let's go!
당시 로마는 세계의 중심 도시였어.
바울! 바울! 바울!
그래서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모여들었지.
이 기쁜 소식은 하나님께서 예언자를 통해 성경에서 미리 말씀하신 그의 아들에 관한 것입니다.
바울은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했단다.
그럼 이것도 하나님의 계획이었군요.
바울! 바울! 바울!
바울은 로마에 오기 전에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보냈어.
그 편지를 로마서라고 하지. 로마서에는 성경 전체를 통해 표현되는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가 담겨 있어. 아담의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잖아.
아, 그래서 죽음이 이 세상에 들어왔지.
하지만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어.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으로 우리를 구하셨지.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어.
이 모든 것이 너를 구원하기 위함이란다.
예수님!
하나님은 죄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졌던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셨어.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대가를 지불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지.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 놀라워요.
최고의 사랑이지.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해요?
믿으면 된단다.
네? 믿으라고요?
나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견고하심을 믿고 방주를 준비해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단다. 에헴, 나는 집을 떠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했지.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셨단다.
나는 믿음으로 애굽의 총리가 되었어.
나는 믿음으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 홍해를 건넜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했단다.
우리가 만났던 성경의 인물들은 모두 믿음의 사람들이었지.
무엇을 믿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었어.
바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것이지.
예수님!
준아, 너도 그 약속을 믿음으로 기다릴 수 있겠니?
네, 좋아요. 이제 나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야겠어요.
믿음이 없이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오는 자는 그가 계시다는 것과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진정으로 믿어야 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처럼 믿음의 사람들, 특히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의롭게 여겨졌다는 것을 아브라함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든 사람들을 위한 말씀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오늘은 우리 정인이랑 둘이 해볼까? 로마서 5장 1절 말씀.
로마서 5장 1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아멘.
아멘.
Yeah. 로마서 5장 1절 말씀. 하하. Here we go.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난 믿음을 따라 길을 걸어가 오직 예수로 길을 걸어가. 믿음을 따라 길을 걸어가 오직 예수로 길을 걸어가.
안녕, 샬롬.